안녕. 제가 왜 지금 카메라를 켰냐면요. 뽀뽀하려고 한 게 아니라 쿠팡인가 에서 택배가 왔습니다. 이거 제가 십삼만 원 쓴 거에서 왔거든요. 대박. 대박이잖아요. 뜯어볼게요. 긁혀서 제가 그렇게 심하게 긁힌 건 아니어서 조금 조심만 하면 된다고 해서 엄마가 잘 안 뜯겨요. 이게 잘 안 뜯기거든요. 오, 됐어요. 이게 여기 보면 여기 바인더 돼지 세트 블랙핑크라고 돼 있거든요. 대박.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추천될 것 같다. 오, 차가워요. 완전 차가운데? 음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한번 이제 뜯어보겠습니다. 어디 있지? 아, 여기 있다. 뒤에 있다. 어, 어. <laughs> 저, 오잉? 왜 안 뜯어지지? 어, 됐다. 조심, 조심. 어, 죄송합니다. 두구두구두구. 돼지 너무 예쁜데? 완전 차가워요. 앞뒤로. 아, 이거 그 덤인가 봐요. 덤인 것 같아요. 왠지 덤인 것 같아요. 진짜 완전 두둑한데. 한 개씩 뜯어보겠습니다. 샤. 아니, 이게 제가 원래 이거를 포카돼지로 쓰려고 했거든요. 근데 그게 될까 모르겠어요. 안 될 확률이 높은데, 짜잔! 이렇게인데 네 종류거든요.
열한 개 들어있습니다. 근데 진짜 이게 잘 안 꾸며질 것 같아요. 완전 단단해요. 이런 느낌이고 얘는 이런 느낌. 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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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요. 아이고. <laughs> 얘도 앞뒤가 똑같아요. 얘는 열두 개가 들어있습니다. 봐봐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. 열두 개 들어있어요. 얘는 얘도 똑같아요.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. 아, 아 이게 합쳐 있어가지고 얘도 십이네요. 얘도 십이예요. 십이. 열두 장씩 들어있나봐요. 얘 너무 예뻐요. 이거 마음에 들어요. 다른 것도 다 마음에 들지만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. 얘랑 얘 제일 마음에 들 것 같아요. 오! 여러 장이 들어있습니다. 짜잔! 이렇게 들어있어요. 한번 벌써 이만큼 완전 두둑해요. 이거 너무 기대돼요. 얘도 꽤 많네. 얘도 열두 장. 얘도 앞뒤가 똑같고 앞뒤가 똑같고 앞뒤가 똑같습니다. 너무 예쁘다. 이거 한번 붙여볼게요. 얼빡 레이를 붙여볼게요. 이런 느낌입니다. 이런 느낌입니다. 마음에 들어요. Good!
자, 오늘 깡은 다 보여드릴게요. 이제 음, 흠, 흠. 일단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. 잠옷이어서 지금 약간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, 여덟 번째, 아홉 번째. 와! 두둔 두둔 두둔. 너무 예뻐요. 아이고, 이건 덤, 얘도 덤인 것 같아요. 귀여워요. 이렇게 있으니까 편해요. 원형이 아니에요. 원형이. 애니메이션 같은 애. 원형이 같은 느낌이고요. 짜잔! 오늘 강은 여기까지. 다음에는 테무로 돌아, 테무로, 테무깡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